줄기세포가 암을 유발한다, 암을 더 악화시킨다, 이거 아닙니다. 부작용이 염려가 되시면요, 정맥줄기세포로 먼저 한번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줄기세포라고 해서 다 똑같은 효능, 부작용이 있는 게 아니고요. 이 줄기세포의 종류가 무엇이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줄기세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. 첫 번째로 배아 줄기세포가 있는데요. 이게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그 줄기세포고, 진짜 암도 치료할 수 있고 신경까지 회복을 시킬 수 있는 그 강력한 효능을 지닌 줄기세포고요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줄기세포 썼을 때 암이 생기는 거 아니냐 염려하는 그 줄기세포는 배아 줄기세포고, 아직 이건 임상으로 많이 상용화가 안 됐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가 유도 만능 줄기세포라고 하는데요. 성인이 된 이 세포에서 효과가 좋은 유도할 수 있는 그런 만능 줄기세포로 만든 겁니다. 그래서 이것도 효능이 좋아서 요즘에 의학 연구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이것도 드물지만 암으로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임상에서 유도 만능 줄기세포는 아직까지 쓰지 않습니다. 그럼 세 번째가 뭐냐 하면 성체 줄기세포인데요. 이 성체 줄기세포는 혈액이나 지방, 골수에서 채취한 줄기세포고 이미 성체로 된 줄기세포이기 때문에 암으로 분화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. 또 자기 세포를 추출을 해가지고 자기 몸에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부작용이나 면역 거부 반응 이런 게 생길 가능성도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국 의료에서 많이 쓰고 있는 거는 이 성체 줄기세포고요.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중간엽 줄기세포라고 해가지고 이게 MSC라고 하거든요. 바로 이거를 사용했을 때 관절염도 회복이 되고 암 환자 치료에서 보조요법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. 자가 면역 치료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런 겁니다. 그러면 이런 MSC가 왜 암 환자 치료에 있어가지고 주목을 받고 있을까요? 보통 이거는 치료가 아니라 보조요법입니다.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암에 걸리면 수술을 하거나 항암 치료, 방사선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회복 당시에서 이제 보조요법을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그게 실제 사례로 예를 들면 갑상선 암으로 갑상선 반절제를 하고 난 다음에 엄청 피로하고 지친 50대 여자 환자분이 계셨거든요. 이 환자분은 성체 줄기세포로 정맥 주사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예전에 내가 평상시 컨디션이 한 20 정도로 완전히 축 처져 있었다면 지금은 그래도 평상시 컨디션이 한 70점 정도까지 올라와가지고 그래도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어요. 이런 후기도 있었고요. 또 다른 분의 경우에는 간암 절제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간 기능이 아무래도 떨어지다 보니까 일상생활하기가 힘든 정도인데 성체 줄기세포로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컨디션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와서 지금은 활동하는 데 있어서 무리가 크게 없어요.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. 왜 그러면 이런 효과가 가능하냐 하면 특히 이제 중간엽 줄기세포의 기능이 가장 큰 효과가 homing 효과라고 있습니다. 이 homing 효과는 뭐냐면 내 몸속에 아픈 부위가 있으면 이 성체줄기세포가 그 부분을 찾아가가지고 아픈 부분 병변을 치료하고 회복을 시켜주는 거거든요. 바로 이 기능 때문에 암 환자한테도 좋은 치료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이런 성체줄기세포가 가장 많이 있고 효능이 좋은 데는 어딜까요? 혈액에도 있긴 하지만 혈액은 대부분 소량만 있는 경우가 많고요. 가장 그 성분이 풍부하게 있는 거는 골수랑 지방에 많습니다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암이 걸려 있고 그리고 나는 컨디션이 너무 떨어져 있다 그러면 골수에 추출을 하거나 지방에 추출하는 거를 고려를 한번 해볼 수 있고요. 근데 이 경우에 약간 좀 단점이 있어요. 아무래도 이제 전신 컨디션이 떨어져 있는데 지방을 추출하거나 골수를 추출하는 거는 통증도 심할 수 있고요. 또 어쩌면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도 일반 컨디션이 아니기 때문에 좀 올라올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줄기세포 시술을 좀 많이 해본 곳에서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요. 나는 당장에 지방을 빼거나 아니면 골반에서 골수를 빼는 게 부담이 된다. 그러면 이 정맥에서 추출한 것도 추출 기술력과 활성화시키는 기술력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효능이 생각보다 좋은 경우가 꽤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일련의 과정이 좀 부담이 되시고 부작용이 염려가 되시면요, 정맥줄기세포로 먼저 한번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요, 줄기세포가 암을 유발한다, 암을 더 악화시킨다, 이거 아닙니다. 성체줄기세포는 암을 발생시킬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너무 그런 건 염려하지 마시고, 이 암을 겪었던 환자분들은 컨디션 떨어지는 게 일반 분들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. 이런 경우에 성체줄기세포라는 치료는 좋은 도움이 될 수 있고 효과도 꽤 좋을 수 있으니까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